하늘에서 보는 절경, 드론이 가져다주는 최고의 선물이죠. 경상남도에 위치한 밀양에는 아름다운 계곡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호박소라 불리는 계곡이죠. 지금은 수영이 금지된 그곳으로 같이 떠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자연기록원입니다. 오늘 호박소 저 드론 촬영하러 왔습니다. 시간 되면 백연사까지 한번 들려볼게요. 백연사가 안쪽에 있는 줄 알았더니 바로 앞에 있네요.
백연사는 맑은 연못처럼 고요한 절을 뜻하는 것 같습니다.
만화사에 있는 소원돌이 여기도 있네요. 한번 들어볼게요. 아무 소원 없이. 잘 들리네. 로또 당첨되게 해주세요. 아휴.
안 들리면 소원 들어주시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아이고. 호박소가 100m밖에 안 되네? 금방 가겠는데? 수영이 절대 금지되어 있네요. 호박소. 이야, 좋다. 저기가 호박소인 것 같은데 이따가 여기서 한번 날려볼게요. 아, 근데 여기 지금 모기랑 벌레가 너무 많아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걱정입니다. 물 좋네요. 수영하고 싶다. 오! 호박소다. 제일 깊은 데는 한 5m 5m 나올 것 같으네. 오, 물은 진짜 깨끗하네요. 아, 물도 그렇게 차갑지도 않네. 딱 좋네 진짜. 올챙이도 여기 있다. 다슬기도 있고. 오, 물고기 많다. 너무 달려야 되네. 온 김에 쓰레기는 주워 가야죠. 봤으니까. 애기 쓰는 손수건인데. 에이씨, 양말.
비가 오지 않아 수량이 아쉽지만 둘레가 30m나 되는 이곳은 시례 호박소입니다. 호박소의 상류 모습은 어떨지 하늘에서 감상하시죠. 백운산과 가지산 사이를 흐르는 계곡이 나무숲에 가려져 신비로움을 더해줍니다. 이런 풍경은 드론이 아니면 담을 수 없죠. 호박소는 밀양 8경 중 하나로 모양이 절구의 호박 같다 해서 호박소 또는 구연이라고 불립니다. 화강암 위로 흐르는 맑은 계곡물이 일품인 곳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의 오른쪽이 주차장이고 왼쪽은 물놀이하기 좋은 포인트가 있습니다. 물놀이 할 때 구명조끼는 꼭 착용하세요. 계곡 하류에서 상류로 가는 풍경은 가히 예술입니다. 현재 호박소는 재난안전법에 따라 물놀이 위험구역으로 설정되어 수영이 전면 금지되어 있습니다. 소의 규모가 대단하죠. 수량이 좀 아쉬우니 비가 온 뒤에 다시 방문해 보겠습니다. 전날 내린 비 덕분에 계곡 풍경이 지난번과는 확 달라졌습니다.
물을 워낙 좋아해서 그런지 호박소의 수심 체크 정말 해보고 싶네요. 재난법만 아니면 벌써 들어갔을 겁니다. 소 내부의 모습도 정말 궁금하고요. 제가 다녀본 소 중 가장 깊은 곳이 8.5m가 나왔는데 이곳은 얼마가 될지 정말 궁금하긴 합니다. 호박소의 드론 촬영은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